오늘의 먹자투어, 경남 사천시 동동에 위치한 삼천포 용궁수산시장입니다. 50년 전통을 지닌 남해권의 대표 수산물 특화시장인 삼천포 용궁수산시장은 신선한 수산물과 건어물 및 회초장 식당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는 광장에서 마술쇼, 판소리 공연, 마당극, 노래자랑 등 다양한 볼거리들이 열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팀은 광어, 우럭, 소라를 먹었으며 특히 회의 식감이 매우 신선했습니다. 소라는 아주 탱글탱글하였으며 식사 메뉴로 매운탕을 먹었습니다. 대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매우 친절했고 활어회 가격표를 미리 정해둔 것이 인상적이었네요. 저희 팀이 먹은 것 외에도 다양한 활어회와 해산물들을 맛볼 수 있으니 사천 놀러오시면 한 번쯤 방문해보시는 것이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먹자투어 삼천포 용궁수산시장을 방문해보았는데요. 여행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